국민의힘 구리시 당원협의회는 3월 7일 오후 5시 구리시 돌다리 사거리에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당대표의 구속을 촉구하는 집회를 개최했습니다. 나태근 위원장은 이재명의 구속 여부가 사법정의 실현을 보여주는 바로미터인 만큼 이재명 대표는 국회의원으로서의 불체포 특권을 내려놓고 법의 심판대 앞에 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나 위원장은 범죄 혐의자 이재명의 친위대로 전락한 민주당은 주권자인 국민의 의사에 반하는 정당으로 대의 민주주의하에서 정당으로서 기능을 상실하였다면서 민주당에 대해서도 각성을 촉구했습니다. 집회 연설을 마친 나 위원장은 집회에 참가한 당원 및 구리 시민들과 함께 이재명 당대표의 구속을 촉구하는 구호를 외치면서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국민의힘 구리당협이 이번 장외 집회를 개최한 이유와 이번 행사의 의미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얼마 전에 이재명 당대표, 민주당 당대표의 체포동의안이 부결됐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여론조사를 보면은 많은 시민들이 또 당원들이 이재명 당대표가 구속돼서 사법정의를 법적인 심판대에 서야 된다는 여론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국회에서는 이재명 체포동의안이 부결되었습니다. 그것은 당과 국회가 오로지 민의의 전당으로서 당원들과 국민의 뜻을 저버리고 한 사람의 범죄 혐의자를 옹호하고 비호하기 위한 방탄 국회로 전락하였습니다. 이에 우리 당원들과 국민들은 법치주의가 제대로 회복되고 사법 절차가 준수되고 그리고 당대표라는 어떤 직위를 내려놓고 일반인과 동등하게 사법적인 심판을 받기를 원했고 또 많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분개한 시민들이 오늘 이 행사를 같이 하자고 해서 뜻을 함께 모으고 이 자리에 나오게 되었습니다.